힌트를 드릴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거 lung lesion하고 mediastinum lesion의 차이 감 잡았어요? 바로 왼쪽 거는 mucosa래요. Mucosa. Mucosa lesion이고 오른쪽 거는 submucosa lesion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양이 예쁘죠? 자, submucosa lesion 특징은 뭐냐면은 우리가 연필로 이걸 딱 사진 보고 그린다고 했을 때 한 번에 그릴 수 있어요? 몇 번 나눠서 그려야 돼요? 한 방에 되면 submucosa야. 즉 lung에서는 한 방에 되면 pleura나 mediastinum lesion이지 한 방에 되는 lung lesion은 없어. 그래서 이거는 뭐다? 이건 mucosa lesion이에요. 그건 malignancy고 이건 benign이죠. 천지 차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시경 사진을 봐도 내시경 항상 mucosa를 보잖아요. 근데 되게 매끈해. 뭐 튀어나오기만 했지 표면이 되게 매끈해. 그건 뭐 무슨 얘기야? 뒤집어 얘기하면은 아, 이거는 submucosa lesion이구나. Mucosa intact한 거고 어딘가 mucosa가 까였든지 심지어 피가 나든지 이러면 아, 이건 mucosa lesion이 되는 거죠. 근데 GI tract의 슬픔은 뭐라 그랬죠? 모든 malignancy는 어디 생긴다고? Mucosa lesion이 생기는 거예요. Mucosa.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내시경으로다가 본 normal mucosa예요. 이렇게 번들번들하고 여기 그냥 핏줄 정도 보이는 정도보다 멀쩡해요. 그리고 이 schema가 아주 중요한 schema예요. 요거는 꼭 명심해 놓으세요. 자, 아래 걸 먼저 볼까요? 아래 요거는 보지 마시고요. 너무 어려워요. 쓸데없이 시험에도 안 나오고요. 제일 중요한 개념은 이거죠. 모든 GI tract은 4 layer로 되어 있다. 그래서 가장 안쪽이 mucosa, submucosa, muscular layer, serosa layer인데 여러분들 시험에서 여러분 시험에 나오는 그 각각의 의미를 말씀드릴게요. 항상 mucosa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와요. 모든 병은 mucosa에 생기니까 결국 결론적으로 모든 cancer는 mucosa에 생기고 염증도 다 mucosa에 생기니까 mucosa 열심히 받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submucosa는 하나밖에 안 나오죠. GIST밖에 없죠. GIST. GIST가 어디 생기는 거예요? submucosa lesion이죠. 근데 submucosa를 갖다가 볼 때는 반드시 뭐라고? 그 내시경 초음파지, 내시경 초음파. 그래서 이렇게 submucosa 보여주는 것처럼 사진이 매끈하다든지 이럴 때는 내시경 초음파를 고르셔야 되는 거고요. Muscular layer가 이슈가 되는 거는 언제라고요? Diverticulum 때밖에 없는 거지. Diverticulum. 그쵸? 그거 관련돼서 나오는 거고. Serosa가 나오는 것도 딱 한 번 나와요. Serosa는 언제 한 번 나오냐면은 바로 위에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건데, 이렇게 폴립이 있다가 위에 거 볼까요? 폴립이 있다가 폴립이 약간 더 커지고 더 커지고 하는데 보면은 submucosa 뚫고 맨 마지막까지 뚫면은 뭐가 되는 거죠? Serosa를 뚫는 거예요. Serosa. Serosa를 뚫는 순간에 뭐가 되는 거죠? Spread to other organs라고 써 있죠. 뭐냐면은 이 GI tract 그 cancer가 serosa를 뚫는 순간 이건 metastasis를 보는 거지. 그럼 뭐죠? 그냥 stage 4가 되는 거예요. Stage 4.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바로 colon cancer에서 여러분들 시험 문제 내기가 좋은 거예요. 어떤 식으로 시험 문제를 주냐면은 colon cancer 큰 거를 CT를 주는 거야. CT를 주고 이거 colon cancer야 이렇게 해놓고 사진 한 장 주고 야, 근데 치료 어떻게 할래? 모든 cancer 주고 치료 어떻게 할래 하는 순간에 뭘 떠올려야 된다고? Stage workup을 해야지 머리로. 아, 이게 몇 기인가를 생각하고 답을 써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대부분 4기야. 그래서 모르면 4기라고 생각하고 답을 써도 맞을 정도지. 그럼 그때 사진은 어떻게 주는 거냐면은 그 tumor가 있는데 주변에 fat의 infiltration이 와. 주변에 fat이 지저분해져 있어. 그 얘기 뭐냐면은 GI tract의 tumor인데 fat이 지저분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바로 serosa를 뚫었다는 얘기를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죠. 우리가 눈으로 serosa 뚫은 거 어떻게 볼 수가 없지. 근데 구조를 알고 머리로 계산해 갖고 serosa를 먹었냐 안 먹었냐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바로 serosa invasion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stage 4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것도 이제 국시 나왔던 문제죠. 국시 나왔던 문제인데 맨날 나오죠, 이거. 네. 그거는 한 방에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뭐냐면 bowel이 원래 뭐 bowel 막히는 거잖아요. Bowel 막혀가지고 글쎄 bowel 막혔을 때는 언제는 직장, 자, bowel이 막히면 감압을 해줘야 되거든요. 감압, decompression인데 소장이 막히면 뭐 어떻게 해줘? L튜브를 끼워주는 거고 large bowel이 막히면은 뭐라고? Rectal tube를 끼워주는 거지. 그래서 자, 이런 문제에서는 답은 1, 2, 3, 셋 중에 하나밖에 안 돼. 1, 2, 3, 셋 중에 하나예요. 근데 large bowel이 막혔을 때는 직장관 삽입이고 small bowel이 막혔을 때는 내시경 감압술이에요. 근데 어디가 막혔든지 간에 vascular event가 있을 때는 무조건 응급 개복술을 해줘야 되거든요. 저도 학생 때 착각했던 거고 여러분도 그러고 있겠지만 사진을 보고 수술할지 말지를 결정하기는 상당히 어렵고 여러분 수준에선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사진은 보고 아, 이거 뭐 어딘가가 막혔구나 하고 이제 여기서 이거 응급수술을 갖다가 하는 거는 이 지문을 통해서 해결해야 되는데 응급수술 왜 한다? Vascular event예요. 그리고 bowel이 ischemia를 가는 것 때문에 그랬는데 그 vascular event를 시사하는 사인이 세 가지가 있죠. 뭐라고요? Tachycardia 하고 leukocytosis, 그 다음에 high fever.
즉 저런 사진을 갖다가 주고 뭐 leukocytosis 있고 high fever 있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면은 저때는 감압을 갖다가 고려할 게 아니라 응급 개복 쪽으로다가 가져야 되는 거예요. 저 혈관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vascular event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니까요. 자, 그러면은 내가 선생님 이게 small bowel인지 large bowel인지를 갖다가 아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small bowel, large bowel을 어떻게 아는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사진을 잠깐 보면, 자, 뭐 까만 거, 일단 까만 걸 보라 그랬죠. 무조건 까만 거 보면 까만 게 별로 없어. 근데 까만 게 별로 없는 걸로 봐서 서서 찍은 거고, 딱딱 정리가 돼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보이니까 아, 이거 small bowel이 막혔구나 라는 거를 이따가 함께 공부하면 알 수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걸 몰라도 여기 이제 CT를 주어졌죠. CT 줬는데, 자, 이제부터 잘 봅시다. 실전이에요. CT하고 MRI하고 구분하는 방법은 항상 vertebral body를 보라 그랬는데, 어때? Vertebral body 보니까 그냥 정상적인 뼈처럼 생겼죠? 예, 감자탕에 이거 들어오면 먹을 수 있죠? 이거 CT예요. CT. CT고 뒤에 보이는 거는 하얀 거, 아, 이건 kidney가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근데 앞에 보니까 bowel wall이 있는데 뭐가 가득 차 있어요. 이 색깔이 어때요? 회색이죠? 이 회색하고 이 회색하고 같아요? 달라요? 거의 같을 거예요. 물이에요, 물. 다 물이에요. 이제는 CT로 여러분들이 물을 보는 수준이 되어야 돼요. 예, 지금 앞에 있는 남학생이 옷을 잘 입고 왔는데요. 이 친구가 입은 이런 색깔이 CT에서 보면 걔는 물이에요. 물이에요, 물. 그래서 이 사람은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재밌는 거예요. 이 사진에 보면은 여기 오돌도돌한 거 보여요? 안쪽으로 털 같은 게 보이죠? 이게 뭐냐, 바로 valvula conniventes예요. 해부학 때 배웠죠? Haustra marking의 반대말. Haustra는 large bowel에 있는 거고 valvula conniventes는 small bowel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고 나는 small bowel이 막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Valvula conniventes는 톱니바퀴 모양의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톱니바퀴 같죠? 또 딴 데서 내가 보여줄게요. 자, 이제부터 하이라이트가 나오는 거예요. 자, small bowel과 large bowel의 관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손바닥으로 배꼽을 딱 잡아보세요. 배꼽 위에 손바닥 올려놓으세요. 여기가 다 small bowel이에요. 그 주변이. 그래서 small bowel은 centrally located 되어 있고요. Large bowel은 바깥으로 이렇게 싸고 있죠. Inverted U자를 거꾸로 놓은 것 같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inverted U shape이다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또 bowel의 위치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저걸로 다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small bowel의 단면을 보면은 이렇게 크래카, 제크칼 같은, 그러니까 동전이나 크래카를 저렇게 다 쌓아놓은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다른 말로 저기 이제 약간 톱니바퀴처럼 보인다 해가지고 저기 small bowel이면 시사하는 바로 그 Valvular conniventes죠. 왜 여러분들 small bowel이 곱창이죠. 곱창이 오돌도돌하잖아. 왜 저렇게 오돌도돌하죠? 표면을 넓혀서 그 면적을 넓혀야 되죠. 영양분을 흡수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많이 fold가 많은 거예요. Fold가 너무 많아가지고 fold가 너무 많아서 저거 뭐라고 부른다? 톱니바퀴 모양처럼 생겼다. 그래서 영어로 valvular conniventus가 되는 거고, 저렇게 톱니가 많으면은 저거 보고 small bowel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있는 거가 바로 large bowel이에요. Large bowel은 저렇게 저런 큰 산이 듬성듬성 있듯이 이렇게, 이걸 haustra marking이죠. Haustra, haustra. 그래서 이 아래 이 기가 막힌 사진을 제가 잘 구해놨어요. 두 사진을 갖다가 유심히 보세요. 두 개의 차이를 이렇게 보고, 여기서는 맞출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 밑에 사진 보세요. 네, 저기 스마트폰으로 보는 게 더 잘 보일 거예요. 저거 자세히 보면은 어느 게 haustra고 어느 게 저기 valvular conniventes인지 알면 아, 어디가 dilatation이 됐구나, small bowel인지 large bowel인지를 알 수가 있죠. 사람들이 배가 아픈 거는 장이 늘어났을 때, 즉 dilatation이 있을 때 항상 배가 아픈데, 자, small bowel에 가스가 보이면요, 무조건 그 사람은 배가 아픈 걸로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요, small bowel은 원래 가스가 있으면 안 돼. 왜? 복벽이 발달했기 때문에 small bowel은 원래 가스가 잘 안 보여야 돼요. Large bowel은 보일 수가 있지만. 그래서 small bowel에 가스가 있으면 아, 이 사람은 ileus가 있구나, 아, 응급실 왔을 때 꾀병은 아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단 small bowel은 정상적으로 가스가 있는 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아이하고 노인은 정상적으로 가스가 있을 수 있어요. 이유는 왜? 복벽이 약해서. 아이는 덜 발달, 어르신은 그게 약해져서. 어쨌든 정상 성인은 small bowel에서는 가스가 안 보여야 됩니다.